이러고서 제가 저 계단에서 나타나는 거겠죠? 와, 멋있다. 이렇게 뭔가 사운드가 막 큰 곳에서 이 VCR 보니까 저는 이제 이 핸드폰으로만 이렇게 오, 오 이랬었는데, 아, 이래서 콘서트장을 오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잘 오셨어요. <laughs> 자, 일단 같이 보니까 또 새롭네요. 또 새롭습니다. 일단 자, 월드 투어를 오늘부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.
오.
또 많은 또 공연들도 남았는데 앞으로 이제 또 만날 무무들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. 또 오늘 또 첫 공을 여러분들 덕분에 떨지 않고, 처음에 떨었어, 사실 인정. 처음에 그 What would you do? What would you do? Would you do? 네가 내가 된다면 What you gonna do? 할 땐 떨었어. <laughs> 그 샌디 때는 떨었어. 한 1, 2번 샌디 때는 떨었는데 무무들이랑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. 일단 그래서 앞으로 이 콘서트를 시작으로 달릴 예정이니까요. 보여드릴 모습도 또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고요. Memories에서 떼창 어떤 거였어요? 네? 성공했 한 거죠? 지금 뒤에서 소문이 자자하대요. 어머, 무무들 진짜 노래 잘하잖아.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 파트를 조금 더 늘려야겠어요, 무무들. <laughs> 이러다가 그냥 <laughs> 무무, 그냥 무무. <laughs> 그럴 수 있겠네요. 자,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곡을
아.
합니다. 네? 지금 몇 시예요?
7시요.
시계도 안 보고 어떻게 7시인 줄 알아요? 네? 지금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셔야 됩니다.
7시. 7시요.
<laughs> 7시래요. 감독님 7시래요.
오.
그래요. 7시 다시 시작합시다. What would you do? Would you do? 네가 내가 된다면 What you gonna do?
오.
좋아요. 자, 앞으로 또 보여드릴 모습도 계속 기대를 해주시고요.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을 해야 합니다.
아. 어떡해. 안 돼요.
지금까지
아.
어쩔 수 없어. 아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.
아.
어로 해봐요. 시작.
어.
<laughs> 파로 해봐요. 시작.
아유.
잘했습니다. 지금까지 문별이었습니다.
아. 아.
고마워요.
아.
별똥이들.
아.